프로토스가 나오고 저그가 우동이고 좋아. 자, 보통 이렇게 가로 방향이 나오면 토스가 안 좋지. 왜냐면 저글링이 빨리 오잖아. 그럼 나는 무조건 캐논을 강제를 당하고, 이제 저그가 유닛을 뭘 뽑을지 모르니까 에그가 튀어나오기 전까지 뭔지 모르잖아. 근데 또 나는 캐논을 이제 혹시나 하는 마음에 지어야 되는 상황인데 다가 우리는 종족을 모르고 하니까 내가 지금 본진 플레이를 하고 있어. 더블 넥을 먹는 게 아니야. 근데 이걸 봤지, 내가 overlord를. 이게 정찰을 왜 이렇게 가느냐. 혹시나 적으면 보통 이제 overlord를 반시계 방향으로 보내. 내가 한시면은 이쪽 방향으로 보내고, 여기면은 여기로 보내고, 여기선 여기로 보내고. 근데 이쪽으로 먼저 가면 overlord를 미리 봐서 내가 위치를 파악할 수 있잖아. 그래서 저렇게 하는 거고. 이렇게 왜 놀아 이거. 게이트 찍고 one zealot을 찍어도 지금 우동이가 드론에 가스까지 하는 걸 내가 봤기 때문에 불안하지. 바로 저글링이 뛸 수 있으니까. 근데 지금 얘가 뭘 하는지 잘 모르겠네. 이렇게 보니까. 저글링 하나 찍고 바로 내리나? 아, 앞마당을 하려고 했는데 내가 못하겠구나. 저 바로 눌렀어. 나는 one gate 플레이를 준비를 하고, <clears throat> 프로토스가 one gate 플레이를 예전에는 많이 했었는데 요새는 안 하는 게, 저그들이 이제 초반에 승부를 보는 게 아니고 째면서, 그러니까 멀티를 이렇게 다른 스타팅 앞마당이랑 자기 앞마당이랑 가져가면서 hatchery를 막 5, 6개씩 늘리고 드론 막 찍고 이렇게 플레이를 하니까 거기서 이길 수가 없다고. 프로토스가 장기적으로 싸움을 하려면 본진 자원만 가지고 할 수 있는 게 제한이 되잖아. 히드라만 뽑으면 corsair고 뭐고 다 막을 수 있어. 그러니까 그렇게 잘 안 하지. 근데 우동이는 저그를 못 하잖아. 그래서 왜냐면 본진 플레이를 해도 내가 이길 수 있겠다. 그리고 앞마당도 없어 보니까. 뭐 lair는 갔는데 뭘 하려는 건지 모르겠네. lair를 왜 가는 거야? 히드라 할 거면. 어? 이거 3개밖에 없지만 나는 이제 캐논을 지으면서 앞마당을 먹을 준비를 하고 Dark Templar가 곧 나오겠지. 여기서 저글링 던지는 것도 노답이지, 노답.
Dark Templar 가면 뭘로 막을 거야, 이거? 이걸로 못 막잖아, 이거. <clears throat> 본진 안 받아. Corsair 두 마리인데 몇 킬이냐? 3킬이네. 2kill. 이거 깨지면 와도 못 막아요, 이거를. 그래서 이제 larva를 먼저 죽이는 이유는 overlord를 못 뽑게 하려고. 히드라 4기, 8기, 9기 막 이렇게 나오는데 이거 어떻게 할 거야? 이거 프로토스가 상황이 너무 좋잖아. 이미 게임이 기울어졌네. 드론이 둘, 넷, 9마리가 미네랄 캐고 있는데 프로토스 앞마당 돌리고 있는데 히드라를 아무리 열심히 뽑아도 스톰이 업그레이드가 된 거지? 가스를 캐야지. 난 다 보고 있잖아, Corsair. 대충 캐논 짓고 적당히 그냥 기다리면 돼. 들어올 수도 없어. 이거 어떡할 거야. 히드라 숫자만큼인데 캐논이. 얘는 mana 꽉꽉 채우면서 기다려. Dark Templar 들어가야 돼. 답이 없네, 답이 없어. 어떻게 들어와야지 뭐. 죽는 줄 알아도 들어가야 돼, 이거는. 뒤가 없잖아.